네, 저희 동양연합 엔지니어링은 어, 특화된 그런 전문 시공기업으로서 어, 현장에 맞는 정확한 설계와 그에 따른 시공을 어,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장에 맞는 정확한 설계, 그 지역에 맞는 또 정확한 구성, 이걸 저희는 가장 모토로 삼고 있고요. 또 어, 중국에서 가장 큰 어, 알루미늄 구조물을 대량으로 수입해서 어, 가격, 가격적인 가, 부분을 제가 최대한 어, 소비자 입장에서 어, 준비해놓은 그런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어, 본사가 세종에 있는데요. 어, 지금 어, 남쪽으로는 경남 사천에서부터 어, 어, 북쪽으로는 어, 인제, 어, 파주, 철원까지 전국에 걸쳐서 저희 시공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어, 전체 전기공사 면허를 가지고 있는 회사이기도 하고 전체 어, 시공 인력이 정직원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품질을 약속할 수 있는 그런 어, 기업입니다. 음, 앞으로 저희가 바람은 이제 해외 쪽으로 많은 그 사업지를 확보하는 게 있는데 아직은 좀 어, 크지 않은 기업이지만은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어, 어, 그런 기업으로 어, 나아가고 있습니다.